삼월 올영 세일 만원 이하 개꿀템 모음. 엥? 미스트가 만원도 안 한다고? 심지어 모공 진정 보습 한 번에 해결되는데 나는 화장 전에 뿌려서 화잘먹 피부 만들어주고 가방에 가지고 다니면서 건조할 때 뿌려주는 중이야. 솔직히 이 핑크 오일층 너무 영롱보스. 이리저리 왔다 갔다 흔들어주고 살짝 멀리 떨어뜨려 착착착 뿌려주기. 이 은은한 광 미쳤지. 향은 고급진 로즈향이야. 개인적으로 오일 미스트 중에 끈적임 없는 거 처음 봐. 요 토너 베이스 모르는 사람 은근 많더라. 일단 원가부터 걍 오천 원. 민트 라벤더 있는데 노란 피부는 라벤더 추천. 발림성은 꾸덕 촉촉 딱 중간. 마무리감이 매트해서 건성은 스킨케어 잘해주기. 파우더는 그냥 삼천 원 다이소 쓰면 되는 거 아니냐고? 와, 나도 그런 줄 알았어. 근데 이거 한 번만 써봐. 일단 퍼프 세상 보드라워. 여름에 기름 가득한 얼굴 위에 톡톡 발라주면 뽀송을 넘어선 뽀송이야. 이게 바로 필터 씌운 피부지. 가성비 틴트하면 컬러그램. 설마 코랄이 넘는 봄브라이트는 없겠지? 형광기 없는 코랄인데 색이 up up 시켜줘서 good. 내가 여쿨이었으면 베리비키 꼭 샀을 거야. 얼굴 뽀용하게 tone up 시켜줄 베리 로즈 컬러. 가성비 블러셔 중 릴바레 새콤빔 최고인당. 봄라 봄브라 귤러서 도전 어려웠다면 새콤빔 진짜 강추. 컬러가 진하지 않고 적당한 흰기가 섞여서 귀염시크 쌉 가능이야. 올영 세일에도 용돈 부족했다면 만원 이하 개꿀템들도 있으니까 올영으로 달려달려.